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디자인은 이천십팔 년 서울국제도서전의 포스터 개인 리디자인 작업물입니다. 사용한 프로그램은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인디자인 사용하였으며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에이쓰리 용지에 직접 출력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차분한 톤의 black and white 색상과 신뢰감 있는 블루 계열의 색상을 사용하여 책이라는 주제에 맞도록 작업해보았고, 당시 도서전의 확장이라는 주제에 맞도록 책에 관련, 관련해서 도-, 고서에서부터 주변 사물까지의 이미지를 사용하여 이미지만으로도 정보 전달이 잘 되면서 감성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배경에 옅게 깔린 원고지와 그리고 장식적인 요소의 라인들 역시, 어, 이 전, 포스터 전체의 리듬과 통, 톤으로 통일시켜서 전체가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작업하였습니다.